친구 초대. 그래서 몇 명이 하는 거야? 아니, 잠깐만, 이거 다 또리다잖아. 아니, 야, 그럼 기준을 뭐 어떻게 할까? 투네로 경매를 한번 시작해볼까요? 잠시만, 다 꺼져봐. 얼마죠? 그건 성의에 따라 다르죠. 아씨, 이 새끼들 왜 들어오냐? 잠만, 나가봐. 나가봐. 들어오지 마라. 자, 지금부터 <laughs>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성의를 보이시죠, 여러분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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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아! 아! 3,000원? 잠만, 잠만, 잠만. 이 누구야? 누구야? 3,000원? 아, 조금 애매한데. 조금 애매한데. 얘 뭐 어떻게 해요? 야, 3,000원이면은, 게임값도 안 나온다. 게임값도 안 나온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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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상위 2명만이 살아남는 게임입니다. 잠시만, 잠시만. 아니, 인건비랑 수지 이런 거 다 빼면은, 어? 에? 아? 어? 들어와, 들어와. 야, 이 개새끼 들어와. 아카이리나 사이 거세진 사마. 이 새끼는 왜 자연스럽게 들어오냐? 아니야, 초대해줄게. 3,000원 보내줬으니까. 10,000원 쏜 고매는 뭐가 되는지요? 그러면 슈퍼원 고양이님은 한 3,000원치만 게임을 하게 하고 내쫓을게요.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, 원래? 뭐임, 나 서버가 튕겨졌다 나오지? 아이씨, 쟤 뭐야? 어딜 감히 노트북으로 게임을 하려 해. 일단 들어가자.
He ain't coming back. Hey, I bet he's headed to the mall. There's an evacuation center there.
응급처치 도구?
Anybody grab some weapons? I'll lead the way. Grab something. I got a feeling this isn't gonna be easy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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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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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살아남으려면 뭉쳐야 합니다. 빨리 와! 오, 무서워.
Oh, shit, it's zombies.
오, 저 개 빨라. 저 새끼 뭐야. 아, 아! 아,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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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아, 권총의 탄약 무제한이라고? 개꿀인데? 냐! 가자, 가자, 가자. 오씨, 쟤는 뭐야?
I like anything else.
뭔 이상한 거 내뿜고 있어. 부머 토사물? 아, 씨발, 갖고 싶지 않았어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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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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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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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오, 야, 밑에 시체 왜 이렇게 많아? 아, 왜 이렇게 많아, 애들. 쉬, 쉬. 저기 그 있잖아요. 3,000원의 가치가 뭘까? 그 5분 동안 타는 그 4D 안경 쓰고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하는 거 알아요? 그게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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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할게. 조용히 하겠습니다. 자, 고양아, 같이 하자. 알았지? 뭔가? 전기톱, 전기톱. 근데 걸음이 살짝 느려지네. 아니, 쟤들 다 저기 있는데 나 혼자 외롭다고. 어떻게 가, 저기? 아하, 나 혼자 왕따라고, 지금. 아하하. 아니, 그냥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, 저기를. 아니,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나 아직 안 갔는데. 씨발! 씨발! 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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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오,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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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저기가 있구나. 뭐야? 야! 살려줘! 근데 왜 이렇게 느려, 나? 시프트 누르고 있는데? 아, 시프트가 걷기라고? 씨발. 뭔 저딴 게임이 다 있어.
Hey, everybody,
<laughs>
I'm just screwing with you.
들어와!
So you guys got names or what? We call the coach.
죽어! 죽어! 평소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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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누가 방구 꼈어 씨발. 누구야? 죽어 죽어 죽어! 고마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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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오케이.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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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빨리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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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개새끼들 나 총알 진짜 무한이다. 다 뒤졌다. 살려줘. 안녕하세요. 오 됐어 됐어. 가자 가자. I'm FBI. I am FBI. 근데 나 아니었으면 뭐야. 아, 나도 못했는데. 아니 이 새끼 뭐임? 주인님, 주인님 담배 주세요. 이야! 난 존나 강하다. 원래 샷건이 제일 강함. 샷건이 으아! 아, 참. 아니, 잠만. 아니, 참. 이 새끼 왜 바로바로 안 쏨? 따발총처럼 쏴야지. 손이 느리네.